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두치와뿌꾸입니다. 오늘은 또 광고 하나 잠깐 있습니다. 바로 탑툰입니다. 우리 여러분들께서 굉장히 또 영화나 드라마 이런 걸로 또 지치실 때 가끔씩 탑툰 보시면 또 좋을 것 같고요. 탑툰 쿠폰 번호 오늘도 있습니다. 두치와 뿌꾸 입력하시면 또 무료 쿠폰을 주기 때문에 이 포인트로 볼 수 있습니다. 바로 어떤 걸요? 여러 가지 있습니다. 예, 나는 엄마다, 마왕의 귀환, 자, 동아리, 뭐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많이 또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예.
탑툰 쿠폰 번호 두치와 뿌꾸 많이 이용해 주시고요. 9월, 10월, 11월, 12월 쭉 행사하니까 또 많이 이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탑툰은 두치와 뿌꾸. 자, 여러분들 서버에서 가장 유니크한 팀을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아이콘 더 모먼트, 골키퍼를 제외한 all 금카 팀입니다. 와, 이거 진짜입니다. 지금 보시면 골키퍼를 제외하고 모두 양발이에요. 예, 모먼트의 장점이 뭡니까? 시즌 카드는 짝발인데 모먼트 딱 요 시즌들만 양발인 가능성이 좀 많잖아요.
그렇죠.
그 선수 위주로만 좀 스쿼드를 짰는데, 그러니까 사실상 뭐 그 위치가 아닌 선수들이 있어요.
어이구야, 뭐야 이거.
뭐 이게 풀백에 슈케르나 융벨이 있긴 하지만 이게 모먼트만 all 금카를 하신 분이에요.
맞아.
골키퍼 제외.
개멋있다. 뭐 더 있네.
근데 사실 후보 쪽에 보시면 존 반스, 솔샤르, 졸라, 나카타, 에시안까지 모먼트 금카가 이미 15개 정도 보유하고 계십니다.
저 아이엔딩이네.
거기에 모먼트 뭐 7카, 바조, 찰턴 이런 선수들도 이제는 금카가 될 수 있을 게, 만들다 보면 이런 것도 하나 떠버리면 와, 진짜 서버에서 강화 제일 잘하는 사람이다.
그러네. 끝나는 거죠 또. 인정.
아니 이건 사실 직접 다 붙인 거일 거예요 아마 이 형님.
예.
뭐 한두 개는 그냥 샀을 수 있는데 거의 다 웬만하면 붙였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죠, 저.
왜냐면 그 데이터 센터 보시면 우울한 엔딩이 강화 그 저 뭐야 성공에 항상 나오더라고.
항상 우울한 엔딩 나오죠. 그죠, 저.
와, 진짜 최고다. 닉네임 우울한 엔딩인데 사실 아이디는 좀 해피엔딩이죠.
해피엔딩이에요.
이게 또 금카 붙은 게 저도 정말 많이 해봤지만 모먼트가 진짜 안 붙더라고.
예. 이렇게 안 붙어요, 정말 모먼트는. 그치.
와, 진짜 강화의 신이 탄생했습니다. 서버 모먼트 all 금카 오너. 일단은 지금 팀 컬러는 모먼트 케미를 또 받아가지고 이렇게 지금 7을 받는 상황이야.
와, 멋있다.
뭐 지푼 찍고 뭐 이렇게 해서 이 정도까지 나오긴 하는데, 아, 골키퍼까지 되면은 이제 끝나겠네.
미쳤네. 그죠, 그죠.
리베리 이런 거.
와, 모먼트 리베리.
모먼트 리베리는 서버에 또 금카 우리가 옛날에 막 진짜 오카 쓸 때도 좋았는데, 그 다음에 리트마넨 이런 거 좀 신선하죠.
링베르 쓰면. 맞아요, 맞아요.
이런 거 거의 없는 카드.
예, 또 양발에 또 멋있으니까.
예, 양발이고, 그 다음에 뭐 슈케르 잠브로타 이런 거. 이런 거는 팀 컬러도 좋아가지고 급여 29잖아.
맞아요.
볼란치 됐다.
야, 바르셀로나, 그 다음 밀라노, 유벤투스, 여기 이탈리아까지도 사실상 볼란치까지.
이탈리아까지.
아, 봉훈이는 잡노족이라고 했지만 <laughs> 요 선수는 모먼트 금카라서 써도 됩니다.
그쵸, 그쵸.
그 다음 뭐 제라드 이런 거.
요거는 또 워낙 인기 많죠, 제라드는.
와, 그 다음에 뭐 융베리.
양발.
아스날 하시는 분들이 진짜 윙어에 급여 29짜리 이거 쓰고 싶죠. 왜냐하면 생각보다 아스널의 양발 자원이 많지 않다 보니까 예, 이거는 진짜 필요한 자원이 될 것 같습니다.
29면 진짜 생각보다 많지 않아요, 진짜.
거기에 뭐 존 반스부터 에시안까지 그냥
이 팀 멋있다.
최고네요, 최고. 예, 모먼트로만 진짜 이렇게 가시는 거.
예. 와.
야, 이거는 역대급이 아닐까 생각이 들고요.
그렇죠.
진짜 유니크한 팀이기 때문에 요거 한번 저희가 출정식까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All 모먼트, all 양발.
양발. 서크랄.
예, all 양발이면 그냥 all 그냥 중거리로 갈겨도 되긴 하거든요.
아우. 다 때려도 돼요. 맞아요.
와, 애들 존나 부드러워.
그러니까요. 체감 다 좋아 보이긴 한다. 베리 형.
야, 이거, 아, 뭐야, 안 맞았어? 맞았지?
아, 키퍼 막았구나.
아니, 진짜 개 부드럽다, 팀.
와우, 루니.
아니, 진짜 부드러워, 이게.
다 드리블이 다 되네.
지금 뭔가 이 압박도 압박이긴 한데 선수들이 다 체감이 되게 부드러워.
네. 솜사탕이구나. 야, 모먼트 또 이게 코어 스탯이 다 좋다 보니까 그게 좀 큰 것 같긴 해요.
맞아. 이게 양발이 믹슈 말대로 많으니까 드리블할 때 훨씬 더 체감도 좋고 패스할 때 삑도 많이 안 나고.
맞아요. 그죠, 그죠. 나이스, 리베리.
와, 이거 봐, 리베리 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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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졸라 부드러워, 진짜.
그러니까요.
와, 그냥 이게 양발이니까 여러분들 그냥 막 때려도 되는 거야.
와우! <laughs> 그러네. 뭐야, 이게, 씨.
와, 양발이 진짜 중요성이다.
와. 개지렸다. 루니.
와, 그냥 D만 눌러도 이게 ZD가 필요 없다.
어이구야. 그러네. 위 아래가 상관이 없네, 자리가.
와, D만 눌러도 그냥 빨랫줄이야.
루니.
저구통. 잘구통.
와, 너무 좋다 진짜. 이 드리블 그냥 뭐 ZD, D
안 되는 게 없어요, 지금.
슈팅이 그냥 다 맛있는데요?
그러니까요. 끝났다. 졸라.
와, 이거 아우 씨.
왜 갑자기 제자리 디디가 돼버렸어? 씨. 용베리! 아우, 까비.
오호! 위트만해. 야, 그냥 재밌다.
아, 얄형님도 질게임 가능하다.
그냥 게임이 재밌어요 여기는.
인정.
와 씨.
질게임 싹 가능. 오!
와, 여기서 헤딩을 들어가려고 그래?
이거 지금 뭐야? 용베리.
와호!
아우!
아, 저거 그냥 헤딩했으면 들어갔을라나?
안 돼. 아크로바틱? 나이스!
와, 이게 아크로바틱이지.
루니! 네, 루니 진짜 이런 걸 많이 넣으니까.
와, 이 아크로바틱 딱 나오면서 여러분들 빨려 들어가는 거 봐. 이게 뭐 2단 옆차기야 거의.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아크로바틱! 와, 씨.
와! 개멋있게 들어간다, 소크라! 위로 그냥, 씨.
발이 거의 약간 태권도 한 거 아니야, 태권도? 와, 그래, 이거거든 사실.
루니. 아, 가볍다, 가벼워.
진짜 개빨라요. 와, 이거 스피드부터가 그냥 다릅니다.
야.
예.
그러니까요.
설마.
위트만해.
오!
오!
아하, 야, 이것도 지금 진짜 개멀었는데.
아우. 깔끔했다. 그러니까요. 여허. 허쉬 꽂히네. 와, 소크라 헤딩.
와, 소크라 뭐야?
<laughs> 진짜.
내 소크라 안 그러는데 모먼트랑 같이 있으니까 진짜 소크라 됐네.
그러니까요. 빛을 발하네, 여기서.
와, 일단은 여러분들 이게 급여가 313이라 저희가 리그 쪽에 가서 친선을 했는데 급여가 313이잖아.
예.
그래서 그런지 진짜 체감 돌았다.
달라, 달라. 진짜 달라.
체감이 진짜 사기입니다. 예, 와, 너무 좋고 사실 요새는 진짜 다들 이거 아크로바틱 달고서 좀 재밌게 게임하는 것 같아요.
인정합니다. 와. 네. 맞아요. 이거 즐게 말할 수 있어요, 저게.
슈팅이 좀 맛있게 들어가다 보니까 좋은 것 같고, 우리 주인분도 진짜 이거 만드느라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앞으로 또 어떻게 될지, 어떤 팀으로 완성형이 될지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아이콘 모먼트 붙을 때마다 밑에 닉네임 뜨거든요.
맞아요.
우울한 엔딩 또 뭘 붙이는지 한번 저희가 기대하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되네요.
우리 주인 다시 한번 팀 빌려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